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말씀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말씀 받들어 있습니다. 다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이 시간에 이의혁 전사님 좁은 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제자들에게 산상설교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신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 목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그들의 성품이 어떠해야 하는지 먼저 인식하게 하시고, 또 그리스도인의 매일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의 성품과 또 성격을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가, 어떻게 나타내야 하는가를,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스스로 깨닫고 또 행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이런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을 불러 모아서 주의 나라를 이 세상에 확장시키는 데 예수님의 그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세우실 그 나라는 세상이 알고 있는 일반적인 나라, 그러니까 약육강식의 나라, 어떤 강한 자가 살아남고 또 가진 자들이 잘 사는 그런 나라와는 전혀 다른 그런 나라, 빛의 나라이며 또 사랑의 나라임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에서 5장부터 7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런 나라에 사는 자들의 이런 삶에 대해서 계속해서 쭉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하심 속에서 우리는 세상과는 다른 유형의 사람들이기에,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그리스도인을 미워하며 박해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 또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할까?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이런 박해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숨어 살고 어떤 은둔자의 형태로서 우리들끼리 뭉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나, 그렇지도 않으십니다. 오히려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남으라고 말씀하시며 이 세상을 부패함으로 인하여 썩어지지 않도록 빛을 잃어서 어둠이 되지 않기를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예수님께서는 당시 존경받던 종교인들의 삶과는 달라야 한다고 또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당시 최고의 종교인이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들의 삶과 우리가 어떻게 달라야 하는지, 그리고 그들의 가르침과 이렇게 대조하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선량하고 가장 종교적인 사람들의 그런 삶은 부정하되 참된 율법의 뜻을 따라 그들의 의는 능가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며, 구체적으로 이제 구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금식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씩 알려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신앙생활의 방법을 이렇게 말씀하시고, 세상의 삶에 대하여 우리가 또 어떻게 대해야 하고, 또 비판에 관한 문제에서는 우리가 사람들에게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 이렇게 쭉 하나씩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계속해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고 어떤 삶을 살아가는 곳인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그 삶을 충분히 나타내길 바라시는 마음으로 5장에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쭉 우리의 삶의 방향을 이야기하시고, 또 산상설교를 듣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삶에서 실천하길 바라는 그 실천의 말씀으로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부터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이 말씀을 듣는 너는 이제 어떻게 하겠느냐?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5장부터 예수님의 설교 말씀을 듣는 것, 들었던 것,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이 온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의 반응은 어떠십니까? 그저 설교 말씀을 듣고 감탄하는 것으로 아니면 이게 그치십니까? 아니면 그것을 실천하고자 이렇게 다짐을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그냥 감탄으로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감탄을 넘어서 실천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 말씀 이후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고 실천해야 함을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먼저 7장 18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21절 말씀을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리고 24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7장의 내용뿐만 아니라 또 에베소서 내용을 볼 때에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 거짓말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사랑하고 친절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말하면서 예수님의 명령을 똑같이 반복해서 이렇게 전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계속해서 행하는 삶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런 삶이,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행하는 삶이 어떤 삶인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우리의 삶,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의 특징이 어떠한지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14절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삶의 특징, 그리스도인의 삶의 특징은 좁고 협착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예시를 들었을 때 우리는 이 말씀의 어떤 이미지가 좀 그려집니다. 그러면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앞에 두 길이 놓여 있습니다. 한 길은 매우 넓고 그 문도 너무나 크고 광활하고 잘 닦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한 길은 길이 너무나도 좁고 그 문도 좁아서 협착하며 또 잘 닦여져 있지 않습니다. 한 사람씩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매우 좁은 문이고 길입니다. 사람들은 이 두 길을 보면서 당연히 넓고 잘 닦여진 큰 길을 선호하고 또 그 길로 편안하게 걸어갈 것입니다. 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바라는 길은 넓은 문, 넓은 길이 아니다. 내가 바라는 길은 세상이 택하지 않는 좁은 문, 저 좁은 길로 걸어가라. 예수님의 두 문과 두 길의 묘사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결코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만사형통, 걱정 없는 이런 탄탄대로의 삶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심지어는 처음부터 협착하다, 좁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때 미국에서 긍정의 힘으로 유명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믿음이라는 단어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내가 식당과 어떤 주차장, 또 비행기 자리를 어떤 좋은 곳에 믿음만 있다면 좋은 곳에 앉을 수 있고, 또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좋아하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니까 믿음으로 긍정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반드시 들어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때 그렇게 썼던 책은요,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이 걷는 길은 협착하여 아무도 찾지 않는 길이다. 복음의 길은 그 자체가 좁은 문이고 좁은 길입니다. 만일 복음의 길이 이렇게 긍정의 힘으로 남들이 말하는 이런 운수 좋은 삶, 이런 삶을 살 수 있다면은 과연 그 길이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겠습니까? 그 길이야말로 넓은 길이고 넓은 문이 될 것입니다. 실제로 기독교인의 생활은 세상에서 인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특히 청년들이 경험하고 있는 이런 문화를 보면은 더욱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정말 유별나고 예외적이고 정말 별스럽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남들은 넓은 문으로 들어갈 때 우리는 일부러 그들의 삶에서 벗어나 협착한 문을 찾아서 출발합니다. 그렇다고 사람들이 좁은 문을 찾지 않는 이유가 단순히 유별나기 때문에, 어떤 이런 예외적인 모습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찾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좁은 길은 너무나도 좁다는 겁니다. 너무나도 좁기 때문에 이 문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내가 가진 것들을 다 짊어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내 짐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 문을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내 욕심, 어떤 자아, 또 세속적인 이런 것들까지 그걸 다 가지고 욕심을 가지고 들어가기엔 그 문이 너무나도 좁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놓고 가야 사람들이 비로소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그것을 봤을 때 그리스도인의 삶은 내려놓는 삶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기도 하고 조롱하기도 하고 왼뺨을 돌려내기도 하고 속옷마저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이런 명령은 우리가 본능적으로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명령은 우리가 본능적으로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싫어합니다.
우리의 본능은 내가 왼뺨을 맞았으면은 나는 양뺨을 돌려대야 합니다. 그래야 속이 후련합니다. 그리고 속옷을 뺏겼다면은 나는 그 사람이 가진 전부를 내가 다 뺏어와야 속이 시원합니다. 그리고 나를 미워하는 자를 내가 봤다면은 나는 그 사람을 저주하면서 또 그가 불행한 길을 걷거나 또 불행한 모습을 봤을 때 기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수를 사랑하란 말은 우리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네가 주의 백성이 되려면 그 타락한 본능, 세상의 것들을 문 밖에 내어놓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 말씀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옛 사람을 벗어버리라는 말은 그것을 문 밖에 두고 떠나라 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자기 부정이 쉬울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삶은 시작부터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좁은 길로 갈 수가 없습니다. 가기도 싫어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좁은 길로 갈 수 있는 이유, 우리가 그것을 놓고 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보면은 그 고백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너무 유명한 고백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내가 죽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아가 이제 없는 겁니다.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셨기 때문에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원수를 사랑할 수 있고 또 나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 그들의 영혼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능히 해낼 수 있는 힘이 충분히 우리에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조롱했고 비난했고 결국 십자가에 못을 박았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영광의 왕으로 그들이 생각하는 영광의 길을 가신 것이 아니라 가시밭길을 가셨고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옮겨달라고 기도하시면서도 동시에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길 기도하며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친히 좁은 길로 들어가셨습니다. 제자들에게도 배신당한 그 길, 모욕의 길, 십자가의 길을 그렇게 묵묵히 걸어가시면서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거룩하게 만드시려 직접 그 길을 걸어가셨고, 우리들도 예수님을 따라 선한 길을 가게 하는 백성이 되게 하려고 친히 그 길을 먼저 가셨습니다. 디도서 2장 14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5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삶을 이야기하시면서 우리에게 친히 그 길을 따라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할 수 없을 것 같지? 너희들이 불가능하다는 그 길을 내가 직접 걸어가면서 보여줄게. 그리고 너희가 가는 그 길에 내가 함께 할게. 이렇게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생명의 길로 그 좁은 문으로 인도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이 누가 쉽다고 하겠습니까? 내 시간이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오늘날의 삶을 비추어 볼 때 그리스도인들은 정해진 시간에 나와서 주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리는 그 일이 참으로 대단합니다. 말씀에 반하는 삶의 문화가 막연한 그런 삶의 가운데서도 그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며 삶에서 때론 가정 안에서 때론 주변인과의 타협으로부터 싸우는 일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다 내려놓고 좁은 문으로 걸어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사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가는 우리가 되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길 주저하지 않고 그 끝에 있는 생명이, 그 끝에는 생명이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을 쭉 이야기하시며 우리에게 이 말씀을 실천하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말씀하십니다. 듣는 것에서 그치지 말고 삶으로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친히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그 본을 보이셨습니다. 참으로 들어가기 쉽지 않은 문입니다. 그리고 쉽지 않은 길이기도 합니다. 내 것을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문 너머에 생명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고난의 길이지만 그 길을 이미 경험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시고 친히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예. 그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함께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좁은 문으로 들어가시며 그 길을 우리가 걸을 수 있음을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살아계신 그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내 것을 다 내려놓고 그 좁은 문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든 길입니다. 점점 넓어지는 길도 아닙니다. 끝까지 좁은 길인데 주님, 그 길을 우리가 잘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에서 정말 빛으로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